어떤 일 하면 안 되냐? 사람을 쓰러뜨리면 안 됩니다. 사람을 쓰러뜨리면 안 돼. 한번 가서 영상 한번 돌려보시죠. 영상. 여기 가서 보니까 데이비드 디가 허난데스라고 하는 이건 목사도 아니죠. 근데 구독자가 178만 명, 178만 명.
Created you to walk in victory, to know his love and power, to walk in his perfect peace.
그러면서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 자기가 그냥 사람을 계속 쓰러뜨리면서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라고.
Remember that in him is a marvelous light, and in his light all darkness is dissolved.
예수님이 다 저 일을 지금 하고 있다고. 그러면서 사람을 지금 쓰러뜨리고 있거든요. 178만 명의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가
David Hernandez is not a healer.
이 사람한테 걸리면 다 넘어지는 거예요.
David Hernandez is not a deliverer.
마룻바닥으로.
You did not come here to seek the touch of a man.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There's only one healer here tonight.
여자들 저 치마가 다 들쳐지고 저러고선 뒤로 쓰러지는데.
There's only one deliverer here tonight. There's only one hope here tonight. And his name is Jesus.
이게 죽이는 거죠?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만토파, 주한 장로교회 데려왔던 만토파, 이게 다 무당입니다, 여러분. 무당. 예. 우리 가서 성경을 한번 보겠어요. 마가복음 9장 가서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가서 보면 마귀 들린 이런 소년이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9장에 가서 보니까 9장 20절에 예수님께 그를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그분께서 그를 볼 때 즉시 그 영이 그를 쥐어 뜯음으로 그가 땅바닥에 쓰러져 뒹굴며 거품을 흘려요. 마귀가 하는 일은 사람을 땅바닥에 내던져갖고 거품을 머금게 하는, 수치와 창피를 당하게 하는 그런 일을 마귀가 한단 말이에요. 이 예수님을 딱 만나니까 27절에 예수님께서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키심에 그가 일어나니라. 예수님은 이렇게 앉은뱅이, 불구자, 누워있는 사람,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켜 주시는 분이지 멀쩡한 사람을 마룻바닥에 쓰러뜨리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이 그림 가서 보세요. 무덤 속에, 다음 그림 가서 보시면 무덤 속에 누워서 아무 소망이 없는, 그 전에 그림 또 하나 있잖아요. 무덤 속에 나사로인데 무덤 속에 누워갖고 아무 소망도 없는데 예수님이 딱 가니까 벌떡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만드는 게 예수님의 사역이지, 멀쩡한 사람 정상인을 갖다 뒤집어 놓는 이런 일을 목사라고 하는 자들이 지금 대한민국 땅에도 얼마나 많아요. 그냥 갖다 그냥 손대고, 대전에 무슨 목사도 갖다 손대고 이러고 있더라고. 다들 배워갖고 다 전염병이 돼갖고 그냥 다 옮아갖고 목사들이 그냥 손대면은, 근데 뭐라 그래요? 목사가 손대니까 할 수 없이 쓰러졌다고. 그냥 서 있으면은 목사가 얼마나 무안하겠냐.
이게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가 아니다. 우리 예수님은 쓰러진 사람, 죽어서 누워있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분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힘들고 어렵고 낙심이 되고 너무너무 어려울 때 그때 우리를 일으켜주는 분이지 너 죽어라 그러고 마룻바닥에 쓰러뜨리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말세에 오순절, 신비주의, 신사도 이런 거 하는 자들 사람을 쓰러뜨리거든요. 뭐 하는 자예요? 마귀의 종들이다. 마귀의 종들이에요.